자, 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여기 창 종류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색감이 화사하고 예뻐요. 울긋불긋 완전 단풍입니다. 자, 소방차하고 친구하면 되겠어요. 자, 이쪽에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샤프란 볼주 삼만 원이에요. 이거 좀 보세요. 아, 색감이 너무 아름답고 예쁜데요. 다육이 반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 요거는 콜리, 콜리인데 요거는 십만 원이래요. 콜리. 와, 이름 있는 아이네요. 너무 예쁜데요. 그리고 요쪽에 요 아이 젤리카시 오페아, 오페아. 와, 요 아이 좀 보세요. 잎장 끝에 자주빛으로 찍었는데요. 오만 원이래요. 요게 오만 원. 그리고 요쪽에 다육이들 너무 예쁜데요. 슈페리온 요 아이는 사만 원이래요. 그리고 잎장이 도톰해요. 그리고 아주 건강하고요. 아, 초보님들은 다육이 잎이 이렇게 얇은 것보다는 두꺼운 아이들을 키우셔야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자, 요 아주 귀여운 아이, 요 아이는 화인로즈인데요. 아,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. 이두인데요. 요건 이만 원이래요. 아주 묘한 색이에요. 자주빛이 너무 예쁜데요. 요 아이 분에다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빨순이 레드 플럼, 이 아이는 삼만 원이래요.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. 자, 예쁘다는 말밖에 또 뭐라고 할까요? 자, 여기는 자, 맵이나 인기 있는 맵이나, 자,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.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는데요. 잎장 끝이 아주 빼쪽빼쪽한 게 날을 세우고 있네요.
다닥다닥 붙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요 얼굴 두 두짜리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렇게 그리고 요쪽에 또 하나 있네요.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. 아주 입장이 도톰하고요. 아주 건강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요 아이, 와, 고급진 아이네요. 요 아이 이름은 뭘까요? 팔만 원이래요. 자, 요 아이는 팔만 원. 어, 자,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라탐 철화 다닥다닥해요. 이 아이는 사만 원이래요. 그리고 이 아이 좀 보세요. 색감이 어, 특이하죠? 자, 자주빛으로 묘하게 들었는데요. 잎장이 여기 아주 도톰해요. 건강하게 생겼어요. 아이도 있고요. 자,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는 다육이 종류들이 어마어마해요. 자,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만 오천 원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엘크, 엘크혼인가요? 요게 뭐죠? 자, 요런 아이인데요. 아주 단단해요. 이 아이가 삼만 원이래요. 삼만 원. 와, 대단합니다. 이쪽에 핑크핑크한 아이, 이 아이. 진짜 너무 아름답네요. 그리고 어, 요 아이는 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잎장 끝이 아주 빼쪽빼쪽한 게 어, 꼭 아르제하고도 조금 닮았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, 와, 요 아이 여심인가요? 이 목대 좀 보세요. 요 아이는 육만 원이래요. 와, 너무 아름답고 예쁘네요. 요 아이. 와, 진짜 요런 아이 데려다 키우면 일주일이 즐거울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아, 쉬는 날이라서 여기 인천 선녀와 나무꽃에 이렇게 왔는데요. 너무 잘 온 것 같아요. 다육이도 보고 또 화분도 예쁜 것도 보고 아주 눈호강 실컷 하고 갑니다. 이렇게.
요 아이는, 요 아이 좀 보세요. 와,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. 이 아이는 축수 이만 원이래요. 목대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대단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가 뭐, 어, 뭐지? 흑장미 잎처럼 생겼는데요. 이렇게 단단해요. 이렇게 아주 초록초록한 게 너무 예쁘죠. 여기 자구도 달고 있고요. 이 아이가 이만 원이래요. 와, 정말 가격 착하죠. 이렇게 튼실해요. 아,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
어, 약간 몸이 없는 거.